네, 다음 달 말 4월 말에는 남북 정상회담이 판문점에서 열리고요. 5월에는 북한과 미국의 정상회담이 열릴 예정입니다. 한반도 정세는 그야말로 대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왕선택 YTN 통일외교 전문기자와 함께 급변하는 한반도 정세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믿기질 않아요.
네.
남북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이 잇따라서 열린다는 거.
네.
봄입니다. 4월, 5월. 꽃 피는 봄이 한반도에 올까요?
그렇죠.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지금으로 봐서는 뭐 가능성은 있는데 그러나 그것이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앞으로 잘하면은 봄이고 잘못하면은 뭐 작년이나 재작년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예. 네. 네. 예. 정말 잘 관리를 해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죠.
예.
지금 오랜만에 그야말로 2, 3년간의 주기가아니라 이것은 어떻게 보면 20년, 30년 동안에 지난 냉전 종식 이후에 한반도의 구조 자체가 크게 바뀔 수 있는 그런 중대한 국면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잘 추진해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예. 자, 일단 잘 관리를 해나가야 될 텐데 지금 남북 정상회담은 4월 말로 어느 정도 시기가 좁혀졌고
그렇죠. 장소도 정해졌고요.
장소도 판문점으로 정해졌고 북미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5월 초, 중, 말 그건 없고 그냥 5월 정도인데 그 부분도 지금 서로 조율을 하고 있겠죠?
네. 5월 네. 이 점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할 것이 있는데 북한과 미국의 정상회담이지만 북한과 미국이 협의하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네. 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또 중재를 합니까?
아니죠. 지금 한국 정부가 중간에서 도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금 시기라든가 장소라든가 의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전망은 임시적인 상황이 좀 있다. 그래서 곧 북한과 미국 당국이 스스로 자기의 양자 채널을 통해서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협의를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앞으로 시작이 돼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이런 부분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이제 도와줘야 되는 단계고요.
지금은 도와주고 있고 우리를 믿고 미국도 도와주고 있고 북한도 우리를 믿고 우리를 통해서 채널을 이제 소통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는 사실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네. 네.
곧 북한과 미국의 소통이 시작이 될 것인데 그것은 우리의 이제 워싱턴을 방문했던 우리 대북특사단이 돌아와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남북 간의 소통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그 과정 속에서 이번 워싱턴 회동의 결과를 또 북한하고 소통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어쩌면 북한과 미국이 이제 제대로 된 공식적인 양자 채널의 소통을 하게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시기도 시기지만은 기자들이나 시민들이 제일 궁금한 게 장소인 것 같아요. 어디서 하는지, 평양에서 하는지, 뭐 판문점인지.
맞습니다. 이게 북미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특성이 있으니까 평양에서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워싱턴에서 할 수 있겠죠.
워싱턴?
예, 그렇지만 북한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예전에 이제 대통령 선거 운동을 하면서 이 김정은과 대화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 유명한 얘기를 하면서 김정은이 백악관에 온다면 햄버거를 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예. 네. 네. 햄버거. 햄버거를 더 하려면 미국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그 뒤에 얘기가 있습니다.
예.
내가 평양에는 안 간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내가 평양에는 안 가고 김정은이가 워싱턴에 오면 백악관에서 햄버거를 먹으면서 얘기할 수 있다.
예. 예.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좁혀졌네요. 평양은 아니라는 건가요?
안 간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
미국 대통령이 평양에 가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아마 돌리기가 어려울 수 있겠고요.
예.
그러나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입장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북한과 미국의 신뢰관계가 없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은 북한의 최고 지도자고 북한은 유일 지도 체제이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의 신변 문제가 가장 중요한 나라입니다.
네.
근데 신뢰관계가 없는 미국에 갔다가 적대 국가에 갔다가 어떻게 될지 모를 수 있으니까.
양측이 다 똑같은 생각 아니에요? 예를 들면 북한에 갈 때 신변 경호를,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신변 경호를 어떻게 할 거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준의 북미 관계가 지금 수준의 신뢰관계가 변하지 않으면 서로가 양쪽에 못 갑니다.
예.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3의 이제 장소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북한, 이제 미국에서도 신뢰할 수 있고 북한도 신뢰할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지금 현재로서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하, 예. 자, 그 추정을 해보시죠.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어느 장소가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판문점이 적절할 수도 있겠다.
남북 정상회담도 그 자리에서 열리고, 미북 정상회담도 그 자리에서 열리고, 그러면 좀 감이 좀 떨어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가 굉장히 여러 예전에 그 제3의 장소, 서로가 부담이 없는 그런 장소로서 제주도가 거론된 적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예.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주도가 후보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의 북미 간의 신뢰 상태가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다면 평양이나 워싱턴은 안 되고 판문점 가능성이 제일 높고, 그러나 북한과 미국이 앞으로 한 2달 정도 기간이 남았으니까 그때 신뢰관계가 좋아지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예.
김정은 위원장이 워싱턴에 가는 것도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런데 백악관 대변인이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북한에 의해서 구체적인 조치와 구체적인 행동이 보이지 않는다면 만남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제 그 말만 나왔으면은 이제 미국이 도대체 이 정상회담을 하겠다는 것이냐 안 하겠다는 것이냐 약간 좀 모호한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했을 텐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몇 시간 있다가 바로 트위터에 자기 입장을 올렸습니다.
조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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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문장이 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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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에 따르면 미국과 북한 간의 합의를 위해서 진척이 많이 되고 있다.
예. 잘 되고 있다?
잘 되고 있다.
아.
이렇게 썼습니다. 대변인 말보다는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훨씬 더 신빙성이 있고, 미국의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중요하니까 샌더스 대변인의 말은 오늘에서는 그다지 크게 중시할 필요는 없다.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자, 김정은 위원장이 우리 특사단한테 남북 정상회담 얘기를 했지만 미북 정상회담까지 얘기할 줄은 뭐 감을 잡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을 못했던 분들도 많아요.
네.
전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배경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전격적인 미 북미 회담, 미북 회담이고 우리 정부가 개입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 가지 방면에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의 개인 계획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 지난해 말부터 핵 담판이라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계획에 따라서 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까지 북한을 비핵화로 이끌기 위해서 엄청난 압박, 제재와 압박을 하면서 동시에 관여도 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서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제재와 압박이 통했다. 그 결과 김정은 위원장이 견디지를 못하고 나온 것이다. 이런 해석이 있고요.
네.
세 번째로는 북한과 미국의 입장을 잘 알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양쪽의 사정을 잘 파악을 해서 이쪽으로 양쪽을 견인해 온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김정은 위원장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싶고, 그렇지만 이제 지금 요 국면에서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외교력이 굉장히 빛을 발휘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외신에서는 상당히 높게 평가하는 데도 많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핵과 경제 병진 노선을 해가지고 또 그 이후에 이제 미국과도 담판할 의지도 있고 했지만 올해 초 1월달, 2월달까지만 해도 전망이 없었습니다.
예. 예. 네. 네.
전망이 없었는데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은 남북관계 개선에 올인을 했지 북미관계 개선에 올인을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네.
아시다시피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마이크 펜스 부통령도 오고 했을 때 북한의 태도가 아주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네. 네, 네, 네.
이제 물론 펜스 부통령이 좀 약간 좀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북한 측이 이제 미리 약속됐던 회합을 취소한 것이거든요.
네. 네.
소극적이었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을 설득하고 견인해내고 또 미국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자극적인 행동을 좀 자제해 줄 것을 요구하는 이런 식의 견인을 하는 외교력을 펼쳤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적인 노력이 굉장히 변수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그 정상회담을, 미북 정상회담을 제안한 것과는 별도로 특별한 메시지를 트럼프 대통령에게 줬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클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오늘 아주 가장 큰 관심사인데, 이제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게 무슨 북한의 인권 문제 개선에 대한 전향적인 메시지를 주는 게 아니냐, 아니면은 오토 웜비어 이제 북한에 있다가 풀려나는데 그 즉시 이제 사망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그런 것들, 혹시 그런 것들이 아니냐, 어쩌면 주한미군의 위치에 대해서 특별한 내밀한 얘기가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전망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현재 절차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크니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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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북한과 미국이 정상회담을 하는 문제인데 양자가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중간에 끼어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간접적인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김정은 위원장이 자기의 특사를 워싱턴에 파견할 테니까 포괄적으로 좀 논의를 좀 해봅시다라는 제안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대미 특사 파견이라든가 아니면 북미 간 현안을 포괄적으로 논의하는 고위급 대화를 제안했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제 남북 정상회담을 먼저 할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미북 정상회담이 이어질 거고요.
그렇죠.
자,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에 관련해서 남북 문제는 유리 그릇을 다루듯이 정말 조심해서 해라.
그렇습니다.
이런 지침을 내렸는데, 자, 현재 국면에서 자, 이제 남북 정상회담, 미북 정상회담까지 가는 이 과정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거 어떤 거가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이 대북 정책에 관해서 7개 항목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철인 7종 경기를 하고 있다.
예.
대북 정책은.
7개 항목. 예.
그러니까 1번 종목이 이제 북한을 설득하는 문제입니다.
예.
근데 이 부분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 미국을 설득하는 문제거든요. 근데 알다시피 지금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죠. 다만 여기서 조심할 것은 미국의 일반적인 전문가들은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혹시 북한에 속아 넘어가는 게 아니냐, 이걸 좀 조심할 부분이 있고요. 중국과 일본과 러시아에 대해서도 협조적인 태도를 유지시켜야 되는데 이제 여섯 번째 항목이 뭐냐면 국내 정치에서 초당적인 협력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아직 그 부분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우리 정부는 야당의 도움을 받는 부분, 그다음에 국민적인 지지를 받는 부분 좀 신경을 더 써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정부 자체 차분한 대응 기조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네.
지금 남북 정상회담 하니까 굉장히 흥분할 수 있죠.
네.
북미 정상회담 한다고 하니까 또 한 번 들뜰 수 있죠.
그렇죠.
이런 상태에서 잘못하다가는 이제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차분한 자세, 침착한 자세를 유지하면서 우리의 이익 하는 방향 이런 것들을 잘 유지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이 너무 역할이 많이 노출이 돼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거보다는 북한 문제는 통일부 장관을 통해서 더 많은 발언을 하게 하고 미국 문제는 외교부 장관이 나서서 더 많은 말을 하게 하고 대통령은 가끔씩 중요한 결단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하는 그 정도로 해서 역할 분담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혹시라도 북한 쪽이나 미국 쪽에서 잘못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다 뒤집어 쓰게 되거든요. 좋지 않습니다. 이게 통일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장관 레벨에서 문제가 생기면 대통령이 고칠 수 있는데 대통령이 전면에 나섰다고 문제가 생기면 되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 부분만 좀 조심을 하면
큰 틀에서는 대통령 정상들끼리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 실무적인 거는 장관들이 해야 된다는 거.
그렇죠. 앞으로는 좀 더 통일부 장관과 외교부 장관이 좀 더 역할을 많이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예상하지 않은 문제점들에 대처하는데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네, 4월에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5월에 미북 정상회담, 6월에 지방선거. 참 저희 굉장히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왕선택 YTN 통일외교 전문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